2023년에 이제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민국과 미국 국무부가 일관되지 않게 해석을 해서 숫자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미국에서 신분 조정하시는 분들과 각국의 대사관을 통해서 영주권 받으시는 분들의 아동 나이가 달라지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투자이민 맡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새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설왕설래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아동신분보호법 CSPA와 앞으로 이제 투자이민을 할 때 아이의 나이는 어떻게 봐야 하나 뭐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게 미국 이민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아동 나이 계산하는 데 있어서 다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투자 이민은 아동신분보호법 업데이트된 이전이나 이후나 같아요. 효과적으로는 한국 투자자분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동신분보호법이 어떤 내용이고 다른 카테고리는 또 어떻게 보고 투자이민은 어떻게 보시는지 가능한 좀 쉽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8월 8일에 미 이민국이 아이의 연령을 계산하는 시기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정책 매뉴얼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아동신분보호법 CSPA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미국 이제 이민 국적법이 있어요. INA라고. 여기에 따르면 아동은 두 가지를 만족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미혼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만 21세 미만이어야 됩니다. 외국인이 아동으로서 미국의 합법적 영주권 신분을 신청했는데 영주권 승인을 받기 전에 만 21세가 넘어가게 되면은 더 이상 이민 목적상 아동으로 간주될 수 없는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이에 미국 의회는 미국 이민국이 처리 지연으로 인해서 많은 아동들이 연령 제한을 받고 있음을 인지하고 특정 외국인의 연령 제한을 방지하기 위해서 2002년 8월 6일에 요 아동신분보호법 CSPA를 제정하게 된 겁니다. CSPA는 특정 외국인 수혜자가 아동으로 간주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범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족, 취업 또는 다양성 받는 이제 이민 범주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이때 이민 비자 발급이 가능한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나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계산의 혜택을 받으려면은 외국인들은 이민 비자 발급이 가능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합법적 영주권자 지위를 취득하셔야 됩니다. 그럼 미 이민국이 비자 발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미국 국무부 DOS에서는 visa bulletin이라고 영주권 문호라는 것들을 발표를 해요. 매월 한 10일경쯤에 나오거든요. 2015년 10월부터 미국 국무부는 이 visa bulletin에 두 가지 차트를 게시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차트는 외국인 이민 청원자가 언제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서 NVC에 제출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Dates for Filing이라는 차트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Final Action Date는 비자 발급이 승인되는 시기를 알려주는 차트입니다. 어떻게 보시는지는 뒤에 잠깐 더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2018년 5월 23일에 미 이민국은 Final Action Date 차트를 기반으로 아동 나이 계산하겠다, 이 지침을 발표를 한 거죠. 뒤이어서 2023년 2월 14일에 미 이민국이 미국 내에서 신분 조정을 하는 신청자의 아동 연령 계산을 위해서 업데이트된 정책 지침을 발표를 했어요. 요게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비자는 연간 받을 수 있는 할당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각 카테고리마다 특정 회계연도에 사용이 가능한 이민 비자 수가 많이 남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비자 받겠습니다 라는 사람들보다 비자가 남아있는 숫자가 많다가 판단하게 된다고 하면은 Dates for Filing 그 차트를 이용하겠다고 말을 한 거죠. 근데 이제 2023년에 이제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민국과 미국 국무부가 일관되지 않게 해석을 해서 숫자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미국에서 신분 조정하시는 분들과 각국의 대사관을 통해서 영주권 받으시는 분들의 아동 나이가 달라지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Date for Filing 차트랑 Final Action Date 차트에 나와 있는 숫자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표 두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입니다. Final Action Date라고 적혀 있고 EB1, EB2, EB3, EB5 추르륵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C라고 적혀 있는 게 있고 U라고 적혀 있는 게 있고 날짜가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일단 C에 해당되는 카테고리에 계신 분들은 아이의 그 나이 계산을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 아이가 설령 21세가 넘었을지라도 아이의 나이를 계산하는 기준점, 저희가 그걸 cut date라고 하는데 cut date가 지금 적용되는 경우가 아닙니다. U는 지금 안 하고 있다는 소리니까 얘도 무시하셔도 돼요. 이제 숫자가 나와 있죠. 그 숫자를 보시면 각 카테고리에 China mainland born이랑 뭐 India, 멕시코, 필리핀에서 날짜들이 적혀 있어요. 아니, 왜 각 나라마다 날짜가 달라요? 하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비자 할당량이 보통은 country cap이라 그래서 각 나라에 정해지는 숫자들이 있어요. 그냥 대략 말씀드려서 각 카테고리마다 한 나라에 한 700개 정도의 그 영주권 비자가 매년 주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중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신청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선 EB2에 해당되는 카테고리를 볼까요? EB2에 해당되는 카테고리에 있는 China mainland born은 2025년 12월 15일로 되어 있어요. 이 날짜 기억해 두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차트는 Dates for Filing인데 날짜를 우리가 아까 본 EB2 중국 사람들 날짜랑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같은 카테고리인데 Dates for Filing에는 Final Action Date가 더 이른 날짜로 보이실 거예요. Date for Filing은 미국 내에서 신분 조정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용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Final Action Date에 해당되는 요 날짜를 갖고 있으면은 이 아이는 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날짜가 Date for Filing에 비해서 이른 날짜이기 때문에. 각 카테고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EB1과 EB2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요 날짜를 보고 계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날짜 때문에 우리 애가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추가적으로 EB5를 볼까요? EB5는 Date for Filing이나 Final Action Date 모두 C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아이 날짜를 기산하는 기산점이 정해지지 않고 21세 전에만 접수를 하게 되면 데려갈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이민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CSPA가 업데이트 된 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중국과 인도에서 하시는 분들이죠. 왜냐하면은 EB5에 해당되는 날짜가 뜬 국가가 지금 India랑 China mainland라고 지금 정확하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2023년 업데이트로 인해서 미 이민국과 미 국무부의 일관되지 않은 해석으로 인해서 미국 내에서 신분 조정하시는 분들이 좀 혜택을 많이 본 거예요. 각국 대사관에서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cut date가 정해진 분들은 미국 내에서는 우리 아이가 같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었는데 각국 대사관에서 하실 때는 못 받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죠. 미국 국토안보부는 이제 아동 나이 CSPA 계산을 위해서 Final Action Date 차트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정부 기관에서 미 국적법 조항에 대해서 일관된 해석을 보장하고 신분 조정이나 내지는 각 대사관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다 동일한 CSPA 연령 계산에 대해서 동등성을 명확히 하고자 하는 정책 지침을 발표한 거죠. 이 지침은 2025년 8월 15일부터 시행되며 2025년 8월 15일 이후에 접수되는 신분 조정 신청에 적용되는 겁니다. 8월 15일 이후로는 미국에 계신 분들도 Final Action Date가 기준이 된다는 소리예요.
다시 한번 결론 말씀드립니다. 한국인으로 EB-5 미국 투자이민 신청하는 신청자들은 기존의 해석과 업데이트된 지침으로 해석되는 걸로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두 차트 모두 날짜가 C라고 되어 있어서 아이의 나이가 기산되는 cut date가 따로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비교하자면 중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두 차트의 기준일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날짜 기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2025년 8월 15일 이후에 접수하는 중국 투자자들은 final action date에 따라서 나이 계산을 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지난 8월 미 이민국의 아동보호법 CSPA 나이 계산에 대한 지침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다른 카테고리는 나이 계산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담당하시는 변호사님이랑 의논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미국 투자이민 EB5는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 투자자의 경우에는 C예요. cut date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국민이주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